마이크 꺼져 있었네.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어, 방송 일정에 대해서 말해드리려고 합니다. 잠시 개인적인 이야기로 좀 돌아갈 건데, 어, 잠시 좀 들어주세요. <laughs> 저희 일주일은 매주 월요일, 월요일은 쉬는 날이에요. 저 에너지 좀 재충전하느라 사실상 일요일쯤 되면은, 어, 에너지가 바닥이 나서 목소리가 힘이 없고 고개 숙인 남자처럼 인생 다 산 남자처럼 오늘이 나는 없다는 것처럼 뭐 그런 식으로 뭐 말이 나올 거야. 간혹 가다가 뭐 힘이 없는 라간 형 그런 거. 어쨌든 저희 일주일을 월요일은 쉬고 화요일에서 일요일 세 시 삼십 분에서 아홉 시 이후까지 방송을 합니다. 트위치 티비에서 말이죠. 인트로 초반에 나오는 인트로를 보시면요. 처음 시작하는 부분 주소가 있어요. 주소가. 그리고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플러스, 플스포 게임 블러드본에 대해서 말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clears throat> 그 마이크를 부숴서 망가져서 나머지 보스 네 개를 정리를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기다리고 계신 분들 정말 죄송하고요. <laughs> 이월 이십육일 안에 컴퓨터를 마저 업글시키고 삼월 초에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플스포 게임 라스트 오브, 라스트 오브 어스도 끝을 내었는데, 아, 원래대로라면 지금 피씨, 스팀 게임, 어, 라이즈 오브 더 툼 레이더도 끝, 끝을 냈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제 본체 성능이 너무나 뒤떨어져서 정상적으로 녹화 및 플레이가 안 되더라고요. 아, 하지만 괜찮아요. 이번 이월 이십육일 요번 주 안에, 어, 컴퓨터를 업글시키면 빨리 플레이해서 녹화본을 등봉시킬 거예요. 라스트 오브 어스에서 댓글 다신 그분이, 어, 라이즈 오브 더 툼레이더를 빨리 해줬으면 하는 그런 댓글을 다시더라고요. 어차, 아, 하려고 했었는데, 어, 플레이가 안 되더라고. 아, 그래, 그래도 뭐 이번에 삼월경에 지나서 빨리빨리 올릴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묵혀뒀던 플스포 게임, 플스포 게임 그래비티 러쉬 소녀는 하늘로 떨어졌다도 플레이할 생각이에요. 소녀는 하늘로 떨어졌다는 뭐 이런 건데, 음, 이미지가 어딨지? 이거 누르면 나오나?
뭐 이런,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은근히 타입이 맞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지역은 약간 서부 쪽으로 썼고, 그림체는 약간 일본풍으로 썼고, 뭐 리뷰는 여기까지. 이것도 나름대로 메타가 되는 거니까. 아, 자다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머리 상태가 영 좋지가 않네요. 아, 너무 폐인 같아 보이진 않을까? 아, 살도 약간 쪘는데. 이제 영 점 일 톤 아닌가? <laughs> 빨리 살 빼야 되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와줘 촬영가 프로젝트에 관해서 여러 가지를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제가 어, 컨텐츠를 추가시키려고 여러 가지를 시도를 해보았는데요. 아, 준비도 없이 무작정 말이죠. 계획만 구상적으로 해놓고. 제가 좀 몸이 가야 머리도 움직이는 스타일이에요. 좀 바보 같은 남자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어찌되었든 우격다짐으로 하다가 최선의, 바-, 최선의 방법을 찾게 되었는데, 그나마 최선의 방법이 첫 번째, 금요일, 토요일 시청자 여러분들이 제 방송에서 다섯 시쯤에서 찾아와 주시는 것입니다. 시간 안 되시는 분들, 기대하신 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아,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마저 이어서 말할게요. 그리고 방법 두 번째, 이 부분이 좀 많이 귀찮으실 거예요. 다음팟 티비를 방송 설정하는 것인데, 이걸 체크 저걸 체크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다음팟 플레이어를 까시고요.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방송 정보, 뭐 제목은 뭐 라간하고 소통하기 위한 방제 아무거나 지으시고, 이, 이거 주소도 아무렇게 지으시고, 비밀번호 이렇게 아무렇게 하시고, 뭐 방송 장치 이거 누르신 다음에, 이거 커지네 이거? 설정이 안 되네. 기본 스크린 캡처, 모니터를 이렇게 하는 캡처예요. 그리고 오디오 스피커, 그리고 이거는 두 번째 입력을 안 하시고 마지막으로 설정, 여기 압축 설정에 있는 이것을 설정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맞는 해상도 이거를 설정하시면 돼요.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여기 천이백팔십에서 구백육십 사이즈 사 대 삼, 그리고 어, 천이십사 칠백육십팔 사 대 삼, 뭐 사 대 삼 비율을 위주로 하시면 돼요. 오 대 사나 원하시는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사 대 삼이 좋다는 거. 자, 그리고 또 뭐 있지? 여기서 품질 비트 뭐 이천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천까지. 그리고 여기 에프피에스는 사십. 뭐 자신의 컴퓨터가 다 좋다고 하시면은 웬만한 거 이거 다 전부 다 풀 차지로 하셔도 됩니다. 풀 차지로. 풀, 풀 사천. 초당 프레임수 육십. <laughs> 그리고 뭐 여기서는 아래쪽에 음질 bitrate 이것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되고요. 어, 뭐 이걸로 뭐 설정하시면 끝입니다. 그리고 음, 또 할 게 뭐 있더라? 음, 이 상태에서 끝인 것 같아요. 방송 시작을 하시면 이제 제가 그 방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방송하는 거를 이제 시청을 할 텐데, 어, 사실 이게 delay가 안 생길 수야 안 생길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여러 가지 방법을 어, 찾으려고 했는데 그나마 방송 송출 delay가 줄어드는 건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어떻게든 도움이 되고자 컨텐츠를 만들고자 하는 방법이 그나마 최선의 방법이, 방법이 이거밖에 없었어요. 최선의 방법이. 그나마 좀 최선의 방법이 이거밖에 없었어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 정말 되고 싶었는데, 아, 죄송합니다. 제가 어쨌든 매주 금요일, 토요일, 어, 아니면은 토요일, 일요일에 할지 거의 결정 중인데, 매주 다섯 시에, 다섯 시쯤에서 여덟 시경에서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저거로 이제 방송 체크가, 어, 끝이, 또 한 가지 방법이 더 있어요. 세, 마지막 세 가지 방법. 폰 어플에 스카이프를 다운받고, 어, 인증, 그 뭐지, 스카이, 어, 인증을 받으신 뒤 스카이프 아이디를 예, 저에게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제가 아이디 가르쳐 드릴게요. 제 아이디는 뭐 알에이지엔지 일이삼이니까 이거니까요. <clears throat> 제가 친추를 걸고 전화를 하면은 전화비 부담도 없을 거예요. 이 과정을 겨-, 거친 결과 안 좋은 잡음 등이 종-, 어, 잡음 등이 없어지고 좋은 것들을 다 잡았습니다. 그래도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지막 하나가 방송 delay가 삼 초에서 육 초 사이가 왔다 갔다 거리는데 그래도 어쩌겠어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하고자 하는 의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왕 칼을 뽑았으니 무라도 베야지 않겠습니까? 어떻게든, 어떻게든 이어가려고 하는 게 제가 이게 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로 인해서 도움이 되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 이거 그리고 제 마지막 개인 사정을 이야기하려고 해요. 그 개인 사정이 뭐냐면요. 요즘 제가 방송 시간대가 일정하지가 않고 두세 시간 좀 띄어서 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아, 혹시 제가 앞, 앞쪽에 방송 좀 스킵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으니까 어, 개인적으로 또 한마디 더 할게요. 제, 제가 방송하는 시간대는 화요일에서 일요일 오후 네 시쯤에서 아홉 시 이후까지.
그리고 어, 자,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때는 이천십오 년 유월부터 지금까지 제가 좀 아팠던 시간인데 일주일에 칠, 팔십 퍼센트는 집에 있었어요. 이유는 사회복무요원으로 인해서 정말 힘들었고 고생을 많이 해서 왼쪽 다리 멍자국이 어, 종아리 전체 부분을 좀먹을 정도, 정도로 나타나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많은 휴식을 취해야 했고 어, 어느 날까지 이어졌어요. 지금은 뭐 다, 다리가 발바닥, 발바닥 부분이 멍망제하고 다 완치했어요. 또 음, 예전에는 시간 관리가 되었지만 요즘은 잘 되지가 않아요. 건강에 적신호가 오려고요. 아무래도 집에 있었던 시간이 이제 근 반년을 넘어서 일 년이 이제 가까이 가려고 하는데 이제 그게 문제가 되죠. 아무래도 아무래도 그래서 뭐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아, 트위치 방송 세 시 삼십 분에 영향이 없을 거예요. 세 시 삼십 분에 내 집, 내 시점에서 키는 거는. 단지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거는 나중에 살 빠졌다고 어, 라가님 어디 갔어요? 뭐 물어보지 마시라고. <laughs> 아, 그리고 삼월 십팔일 월, 어, 금요일 저 예비군 갑니다. 아, 예비군 갑니다 정말. 아, 눈물이 나오려고 그래요. 어, 가기 싫은데 하지만 어쩌겠어요. 대한민국 남자로 태어났으면 다 가야지. 뭐 다 가야지. 안 그러겠어요. 너무나 눈물이 나오는 것. 눈물 나오지 마. 시각을 포기하겠어. 눈물과 이러면 안 되겠지? <laughs> 자, 어찌됐든 여러분 다 웃어주시고요. 항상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 저에게 복도 많이 주실 거 아니에요. 구독, 구독, <laughs> 구독. 밑에 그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요, 제가 살림살이가 좀 나아집니다. 아, 그래도 뭐 정말 재미있는 영상에 좋아요를 누-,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게, 어, 괜찮겠죠? 아무래도. 단지 제가 좀 빨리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에 여러분들에게 좋아요를 좀 간청합니다. 어, 저희 호소력 짙은 이게 여러분들에게 전달이 되었으면은, 어, 정기적으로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아래쪽에 썸네일 있죠? 조그만 거. 하단 여기, 하단 여기 쪽에 영상 보면 여기 항상 오 초 지나면 나오잖아요. 여기 여기. 음. 그러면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다 일어나서 월요일 새벽, 아 이제 화요일이지? <laughs> 방송 오늘 지-, 지나면 해야겠다.
오늘 이제 이렇게 영상 올리네요. 자다 일어나다 말고. 원래 빨리 하려고 했는데 열다섯 시간 자가지고 또 이따 잘 거예요. 그러면은 감사합니다.